어, 이번에는 백업을 해볼게요. 어, 이제 윈도우를 백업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엔터. 이제 알면 쉬운데, 어, 여기서 엔터. 한글도 되죠. 어, 그 다음 또 엔터. 여기서 또 여기서 이제 만약에 망가졌을 경우 이걸로 하셔야 돼요. 이제 안 망가졌으니까 엔터. 그 다음에 이것도 엔터. 로컬이죠. 엔터. 여기서 엔터. 여기서 파티션이 이렇게 뒤집힐 경우가 있어요. 이 파티션이 위로 가야 되는데, 어, 중요한 하드가 밑에 가 있는 거죠. 이게 윈도우 하드인 거죠. 잘못됐으니까 부팅 control D del 눌러서 부팅 다시. 어, 이제 제대로 잡혔죠. 어, 에스에스디가 위로 가야 되고 이제 하드가 뒤로 가야 되는 거죠. 이제 이게 부팅을 지금 몇 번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해서 control C 누르고 어, 여기서 어, 저장할, 저, 저장할 하드 골라줘야겠죠. 여기 저장할 하드죠. 음, T, T가 테라바이트예요. 어, 그래서 저는 여기에 저장하니까 하드를 좀 아셔야 돼요. 어, 어떤 하드인지. 그리고 에스디비죠. 에스디비. 그 다음에 에스디에이가 일이고 에스디비가 이예요. 어, 그걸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탭 엔터. 그 다음에 이제 어, 리눅스는 이걸로 해주셔야 돼요. 세 번째 거. 그 다음에 이제 리눅스 아니니까 어, 핫 윈도우는 첫 번째 탭, 그 다음에 엔터. 그리고 여기다가 또 이제 폴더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여기서 탭, 탭, 엔터. 여기서 그냥 일반 모드죠. 일반 모드니까 탭, 엔터. 여기서 파티션을 저장해야 되니까 두 번째 save partition 엔터. 그래서 이름을 정해야 돼요. 그래서 윈도우 십, 그 다음에 아무렇게나 해도 이름 안 적어도 돼요. 어, 그 다음에 탭 엔터. 이제 하드를 읽고 있죠. 아, 에스디, S, 에스에스디를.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에스디에이가 첫 번째 하드라는 뜻이고 에스디비가 두 번째 하드라는 뜻이죠. 그러면 첫 번째 하드 다 해주면 되겠죠. 리눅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탭 엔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 번째 골라야지 빠르겠죠? 첫 번째 거는 그냥 일반이고, 탭, 엔터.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로 이 리눅스는 이걸로 골라주시고요. 리눅스가 아닌 윈도우는 이걸로 하시는 거죠. 그리고 No, 이거 한참 걸려요. No, 이거 암호화 백업이에요. 어, 암호화해서 백업할 필요까지는 없죠. 이제 외부에 가져갈 때는 이렇게 해야겠죠. 오케이. 그다음에 부팅할 거냐 아니면 컴퓨터를 끌 거냐. 어, 저는 부팅할 거예요. 아, 우선 컴퓨터 꺼야겠구나. 컴퓨터 끄고 탭 엔터. 오케이. 음, 기다리면 되겠죠. 어, 오늘은 이제 백업하는 거 해봤네요. 어, 여기서 Y 또 물어보면 어, 하단에 여기 커서가 보이죠? 여기서 물어보는 거예요. Y 그 다음에 엔터 쭉 되죠? 어, 기다리면 되겠죠? 이렇게 어, 되고 있어요. 이제 다 되면 이제 컴퓨터 꺼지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이번엔 복구예요. 어, 한 번에 다 녹음하네요. 첫 번째, 아까랑 똑같아요, 방법이. 근데 처음에 이제 할 때는 이제 헷갈리는데 어, 이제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어, 좀 이상한, 그죠? 순서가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좀 순서가 이상해요. 음, 여기, 여기서 English로 하면 되죠. 한글로 하셔도 되고요. 엔터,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엔터, 로컬이니까 엔터, 또 엔터. 어, 여기서 하드가 밑에 가야죠. 에스에스디는 위로 가야 되고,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안 되면 control D del 눌러서 부팅하세요. 컨트롤 C. 이제 하드에 읽고 있죠. 이렇게 하면 아까 여기다가 저장했죠. 어, 이거 외우셔야 돼요. 어, 에스디비가 이제 두 번째 하드라는 뜻이고 에스디에이가 첫 번째 하드라는 뜻이에요. 전 두 번째 하드에 저장해 놨죠. 컨트롤, 아, 탭 다 다음에 간다에 이제 엔터예요. 만약에 리눅스면 이걸로 하셔야죠. 어, 윈도우니까 이걸로 했고, 탭 엔터, 그 다음에 탭 탭 엔터, 그 다음에 첫 번째 거죠. 그냥 일반 모드를 복요, 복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복구니까 어, R E S T, 그 다음에 그 파티션, 그 다음에 제가 방금 복구했던 건, 아, 백업했던 건 이거죠. 그래서 탭, 엔터. 그 다음에 세, 네 개를 다 복구해야겠죠. 하나, 둘, 셋, 넷. 어, 스페이스바예요. 스페이스바로 찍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방향 표시로 밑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맨 밑에 내려가서 탭, 오케이, 확인. 그러면 이렇게 체크할 거냐 물어보면 체크 안, 하, 안 하는 걸로. 한참 걸려요, 너무. 그 다음에 부팅할 거냐, 어, 전 다시 부팅할 거니까 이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제 물어봐요. 여기서 이제 yes냐 no냐 물어보는 거죠. yes. 또 한번 또 물어봐요. 그러면 또 yes. 이렇게 되죠. 이제 복구되고 부팅 자동적으로 돼요. 근데 만약에 파티션이 다르다고 하면 제가 올렸던 다른 영상처럼 이제 파티션을 복구하셔야 돼요. 파티션, 그러니까 엠비알채로 복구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복구하셔서 쓰시면 되네요. 이렇게 해서 윈도우 이제 무료로 백업할 수 있는 거, 그쵸? 복구할 수 있는 거 프로그램 이제 오늘 소개해 드렸네요. 감사합니다.